도형의 방정식에 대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평면좌표, 이. 직선의 방정식, 삼. 원의 방정식, 사. 도형의 이동, 오. 부등식의 영역입니다. 그럼 우리는 평면좌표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와 선분의 내분과 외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번 시간에 그 중에서도 두 점 사이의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다. 크게는 수직선 위에서의 두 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좌표 평면 위의 두 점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수직선 위의 두 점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배우고 있는 절대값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이란 수직선 위에 원점에서 어떤 점까지의 거리를, 여기 보면 원점에서 원점에서 어떤 점까지의 거리, 거리이기 때문에 항상 무슨 값이 나옵니까? 양수가 나옵니다. 양수. 그래서 절대값 A가, A가 양수면 여기 보이죠? A가 영 이상이면 A 그대로 나오고 A가 음수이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옵니다. 되겠죠? 근데 여러분이 실수하기 쉬운 게 주의해야 될 게 절대값 마이너스 A는 여러분 A입니까? 아니면 마이너스 A입니까? 그렇죠? 모릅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내용을 이 마이너스 A를 어떻게 해서 이 마이너스 A를 빼서 A라고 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 맞다 틀렸다? 틀렸다. 왜냐면 A가 지금 뭔지 모르죠. A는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영이 될 수도 있고 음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절대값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럼 이거는 절대값 이죠. 다시 말하면 이건 얼마입니까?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부분을 지금 어디 이 마이너스 이를 A라고 둔다면 이게 지금 A입니까? 아니죠. 이건 지금 뭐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A입니다. 맞죠? 그래서 절대값 마이너스 A는 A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A가 뭔지에 따라서 A가 양인지 음인지에 따라서 달라질 겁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이 절대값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래서 부호를 버린다, 부호를 뗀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게 아니란 거. 항상 절대값이 나오면 이 안에 전체 값의 부호가 중요합니다. 그냥 부호를 마이너스를 버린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절대값 a는 마이너스 a와 같더라. 절대값 마이너스 a와 같습니다. 이 내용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원점까지 거리니까 여기가 영이라면 이 부분이 a, 다시 말하면 똑같은 거리만큼 가 이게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가 절대값 a가 되고 여기가 절대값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겁니다. 어쨌든 두 개는 뭐가 된다 여러분? 같다. 자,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하면 수직선 위에 두 점 에이엑스원과 비엑스투라고 하는 두 점이 있습니다. 이 사이 거리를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거리는 항상 양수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선분 에이비의 거리는 엑스원과 엑스투에서 엑스투가 더 크거나 같으면 큰 데에서 작은 거를 뺍니다. 근데 만약에 그 A점 이렇게 엑스원이 더 크다면 또 큰데 엑스원 빼기 엑스투입니다. 지금 이 점이죠. A점이 더 크다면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야지 거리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거리는 양수이기 때문에. 근데 언제 엑스투가 더 큰지 언제 엑스원이 더 큰지 우리가 이렇게 미지수로 나온다면 모르죠. 그래서 항상 양수가 나오게끔 뭘 취한다 여러분? 절대값을 취하면 절대값. 근데 위의 내용 어떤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 지금 자 캡처 되는 동안 잠시 보면 이 내용을 통해서 얘는 같죠? 누구와? 엑스원 빼기 엑스투와 같습니다. 절대값 엑스원 빼기 엑스투와 같다는 거. 결국 양수가 나오게끔 절대값을 취하기 때문에 어디에서 빼든지 상관이 없다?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습니다. 이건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맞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제 일 번을 보면 이 이와 A점이 이고 B점이 마이너스 육이죠. 그때 선분 에이비 거리는 여러분 에이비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죠? 큰 거 이 빼기 작은 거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죠. 그럼 결국 얼마? 팔이 될 겁니다. 근데 이번엔 선생님이 한번 풀어보면 에이비는 마이너스 오가 더 작죠. 하지만 어떻게 취한다면 절대값 취하고 마이너스 오 빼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한다면 결국 절대값 얼마? 마이너스 삼이고 얘는 삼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어디에서 빼든지 상관없다. 다만 뭘 취해야 된다? 거리이기 때문에 양수 절대값을 취해줘야 된다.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사이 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사이 거리를 이야기를 하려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는 직각삼각형일 때 이렇게 A, B 두 변이 있고 그게 직각입니다. 빗변이 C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거라고 하면 이게 가정이죠. 여기까지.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밑변의 길이 제곱 더하기 높이 길이 제곱은 빗변의 길이 제곱과 같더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지금 자, 여러분이 피타고라스 정리 이야기할 때 이까지가 여러분 뭐뭐 하면 뭐뭐이면 가정입니다. 가정. 그럼 여기가 뭐가 된다 여러분? 결론이 되죠. 하지만 피타고라스 정리 이거에 누구는 피타고라스 정리의 역은 정리의 역 역은 성립합니다. 여러분 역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가정과 결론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면 가정이다 이렇게 바꾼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다시 적을게요. 다시 적으면 지금 이 가정을 선생님이 P라 이야기를 하고 이 결론을 Q라고 하면 P이면 지금 여기 나오죠. P이면 Q이다. 이 부분은 역은 뭐가 됩니까 여러분? Q이면 P다. 이렇게 나타낸다는 거죠. 이것 또한 성립합니다. 그래서 이 식이 성립하면 이 A와 B, C를 세 변으로 하는 A와 B, C를 세 변으로 하는 이 삼각형은 뭐가 된다? 직각삼각형이다. 이것 또한 성립합니다. 자, 그래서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엑스 원, 와이 원, B 엑스 투, 와이 투 이 사이 거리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이 거리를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보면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야기를 하면 이 A라고 하는 점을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습니다. 어디에? X축에다가. 그러면 X축 위에는 여러분 항상 Y가 영이죠. 그래서 여기는 엑스 원, 누구, 그 엑스 원, 영이 됩니다. 이 점은 엑스 원이죠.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점을 이렇게 수선의 발로 X축에다 내렸습니다. 수선의 발은, 수선의 발은 직각이죠. 그래서 엑스 투, 영이 될 겁니다. 결국 하나의 직선 위에 있는 두 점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전에 배웠죠. 누구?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디에서? 수직선 위에서 방금 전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절대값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이렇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되죠. 하지만 항상 엑스 투가 지금 그림은 엑스 투가 더 크지만 엑스 투가 어디에? 이쪽에 엑스 원보다 더 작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뭘 취한다 여러분? 절대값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이 절대값은 같죠. 누구나 이렇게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대신 엑스 원 빼기 엑스 투라고 해도 같습니다. 그게 에이씨의 길이입니다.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죠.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를 보면 비씨는 결국 이 B라는 점을 Y축에 대해서 수선의 발로 내렸습니다. 그러면 Y축이니까 누구의 좌표가 X의 좌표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영, 와이 투가 되겠죠. 이 점은. 그 다음에 C라는 점을 Y축에 대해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영, 와이 원이 될 겁니다. 그럼 이 길이는 누가 됩니까? 직선, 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 거리죠. 그래서 큰 거에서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근데 와이 투가 어디에 있을 수도 있습니까? 와이 원보다 여기에 작을 수도 있습니다. 이 그림은 와이 투가 더 크지만 이 B라는 점이 어디에 있다면, 이 밑에 있다면 와이 투가 더 작아질 겁니다. 따라서 뭘 취했다? 절대값. 물론 절대값이기 때문에 자리를 이렇게 바꿔줘도 되더라. 그러면 무슨 사-, 삼각형이 나옵니까? 그렇죠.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 에이비 이 선분의 길이의 제곱은 밑변 에이씨 선분의 길이 제곱 더하기 높이 비씨 선분의 길이 제곱과 같더라. 그럼 얘를 제곱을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누구를 제곱을 했습니까? 자, 절대값 엑스 원 빼기 엑스 투를 제곱을 했습니다. 얘는 결국 제곱을 하면 양수가 나오죠. 그래서 절대값 없이 엑스 원 빼기 엑스 투의 제곱과 같습니다. 이 말은 a 제곱은 절대값 a의 제곱과 같죠. 둘 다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의미에서 결국 여기다 에이비의 길이는 선분의 길이죠. 거리, 길이니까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 뭐 맞추면 된다? 여기다가 뭐 취한다? 루트 맞추면 되더라. 근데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대신 누구 해도 됩니까? 엑스 원 빼기 엑스 투 이게 같죠? 이것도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대신 누구? 와이 원 빼기 와이 투 이렇게 집어넣어도 된다는 거. 무슨 정리를 알고 있어야 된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두 점 사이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다음 식과 같죠. 근데 한 점을 여기 영 콤마 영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엑스 원 빼기 영, 다시 말하면 엑스 원의 제곱, 와이 원 빼기 영, 와이 원의 제곱이 된다는 거죠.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 그래서 보기를 보면 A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고 B점이 일 콤마 이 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일 빼기 누구? 마이너스 이, 다시 말하면 삼의 제곱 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빼기 일, 이 빼기 일이니까 일, 일의 제곱 얼마? 구 더하기 일, 십, 루트 십이 될 겁니다.
자, 예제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번 보면 지금 두 점이 이렇게 나와 있고 같은 거리에 있고 X축 위에 있는 점 P의 좌표를 구하여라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지만 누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자, 자, 이 문제를 보면 A점이 이렇게 나와 있고 B점이 있습니다. 근데 같은 거리에 있고 X축 위에 있는 점 P. 자, X축 위에 있다. 이 P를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이야기를 해도 될까? X, X축 위다 Y좌표는 영이 될 겁니다. 되겠죠? 여기 밑에 있지만 Y축 위에 있다. 그러면 이 Q는 뭐라고 하겠습니까? Y축이니까 X좌표가 영, 모르니까 영, Y 이렇게 미지, 미지수를 잡아주면 될 겁니다. 그럼 두 변 길이가 같긴 해요. 이렇게 같죠? 그러면 이거는 뭐 해도 됩니까, 여러분? 제곱을 해도 성립할 겁니다. 그리고 점 P를 방금 설명을 했죠. X, 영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에이피의 길이는 X, 영과 x, 영과 마이너스 사, 삼의 그 거리죠. 그래서 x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영 빼기의 삼의 제곱. 그래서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비피의 길이는 여러분 비피 선분의 제곱은 x, 영 빼기 그 x, 영과 사, 오니까 x의 좌표 x 빼기 사 이거의 제곱 더하기 영 빼기 오 마이너스 오의 제곱, 다시 말하면 그냥 오의 제곱이죠. 이 두 개가 어떻게 된다 여러분? 같다. 그게 몇 차 방정식이 나옵니까? 그죠? 지금 여기 x제곱 있고 여기 x제곱 이 차 방정식이 아니라 이렇게 일 차 방정식이 나옵니다. 이 항에서 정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x는 얼마? 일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물어본 거는 여러분 점 P의 뭡니까? 좌표죠. 그래서 얼마? 일, 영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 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은 여러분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어떤 삼각형인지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물어보려면 여러분이 각이 세 각의 관계라든지 아니면 누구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면 어떤 삼각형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또는 누구 세 각의 크기를 알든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A와 비씨, 씨의 선분의 길이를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왔죠.
음. 근데 우선 세 개 다 다르죠. 다 다르기 때문에 뭐가 아니다? 정삼각형이 아니더라. 두 개라도 같은 게 있습니까? 없죠? 그렇죠. 그래서 뭐가 아니다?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더라. 그렇다면 딱 보니까 누구? 비씨 길이의 제곱이 여러분 얼마입니까? 오의 제곱 이십오가 되죠. 그 다음에 이 루트 오의 제곱은 얼마죠? 그죠? 사 곱하기 오니까 얼마? 이십이 됩니다. 그럼 루트 오의 제곱은 오가 되죠. 결국 이것 또한 누구? 이십 더하기 오가 돼서 결국 같게 되더라. 누가? 빗변. 여기를 빗변으로 두면 여기 누가 된다? 밑변이고 이 밑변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높이가 되죠. 높이의 길이의 제곱은 빗변의 길이의 제곱과 같더라. 그게 누가 됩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의 뭐가 된다? 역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의 역이, 역을 성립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따라서, 따라서 자, 이 관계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누가 각 A가 구십 도가 되게 하는 직각삼각형이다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되겠죠? 지금 얘가 밑변, 얘가 노, 누구? 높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각 A가 구십 도가 되죠. 그렇다면 여러 가지 이 주어진 내용과 유사한 내용이 이렇게 나오겠죠, 여러분. 음. 삼각형의 판별법입니다. 근데 피타고라스 정리는 이미 이야기했던 부분이고 이 부분은 지워도 됩니다. 이 부분은 지금 잘못 들어가 있죠. 그 다음 본다면 첫 번째, 변의 길이를 이용해서 삼각형을 판별할 수 있더라. 두 변이 같으면 이등변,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정삼각형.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의 역, 그 가정이 성립하면 그 역 직각삼각형이 되더라. 되겠죠? 이게 뭐가 됩니까, 여러분? 밑변이 되고 얘가 높이가 되기 때문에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각의 크기를 알고 있다면 두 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세 각의 크기가 같으면 정삼각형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의 각이 구십 도가 되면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예제 삼 번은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 얘는 중선의 정리 또는 파푸스가 발견했다고 해서 파푸스의 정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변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에이비 길이 제곱 더하기 에이씨 길이 제곱은 두 배의 에이엠 길이 제곱 더하기 비엠 길이 제곱과 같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을 보면 이까지가 여러분 이거라고 할 때 이게 가정이 되죠. 그다음에 이게 성립하더라. 이게 뭐가 된다? 결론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문제를 풀 때는 여러분 단순히 문제를 풀려고 하면 증명을 하려고 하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거를 뭘 통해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뭘 줘야 된다 여러분? 그렇죠. 좌표를 줘야 됩니다. 좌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되겠죠? 그래서 이 내용을 선생님이 좀 줄여서 보면 좌표 평면에다가 이렇게 좌표를 줘서 문제를 풀면 조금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좌표를 줄 때는 예를 들어서 자, 좌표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아무 점에다가 선생님이 A, 그래서 이 점에다가 B, 이 점에다가 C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고 삼각형을 만들고 그 다음 변 누구? 비씨의 중점을 비씨의 중점을 여기를 M이라고 이야기를 하자. 이렇게 한다면 미지수가 여러분 어, 어떻게 되죠? A점 모르니까 A, B, B도 모르니까 C, D, 또 C도 E, C도 E, 음, 그 F 이렇게 이야기를 미지수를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좌표를 줄 때는 중요한 게 어디를 뭐라고 둘까? 원점을 어디에다가 둘까를 여러분이 어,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원점을 어디에다 둘까? 그리고 대부분 X축 위에 어떤 선분을 두는 게 중요합니다. X축 위에 선분을 두고 원점을 어디에다 둘까? 그래서 이 문제 풀기 위해서는 이렇게 어, C라고 하는 점을 C, 영이라고 그러면 음, M이 중점이니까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기는 B라고 하는 점은 마이너스 C, 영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A점은 특별히 지금 나와 있는 정보가 변, 변 비씨의 중점 M만 나와 있기 때문에 A점은 이렇게 모르기 때문에 A, B 미지수를 두 개 줘야 됩니다. 되겠죠? 그렇게 해서 에이비 길이 제곱 더하기 에이씨 길이 제곱, 우리가 지금 배웠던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 이야기를 하면 되겠죠? 맞죠? 지금 에이비 길이, 이 길이, 이 길이와 누구 에이씨, 이 길이의 제곱의 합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두 배에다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야기를 한 게 두 배에다가 비에이엠이죠. 에이엠 길이와 그 다음에 비엠 이 길의 제곱의 합이 같더라. 여러분이 에이엠 길이 제곱 더하기 비엠 길이 제곱, 이 부분은 지금 좌표가 어떻게 이렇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해보면 어, 에이엠 길이 제곱 더하기 비엠 길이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 몇 배? 여기다 두 배로 하면 이, 이 값에 두 배로 하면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의 증명은 뭐가 중요합니까? 첫 번째, 원점을 어디에 잡을지. 두 번째, X축 위에 어떠한 변을 올려놓을지. 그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미지수는 어떻게 하는 게 좋다, 여러분? 미지수는, 미지수는 적게 만드는 거죠. 가장 적게. 되겠죠? 하지만 이제 예제 삼 번은 증명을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이 뭘 알아야 된다? 이 정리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정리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중선의 정리. 지금 누구 파란 거 이거의 길이 제곱 더하기 이거의 길이 제곱은 빨간 거 에이엠 길이 제곱 그 다음에 비엠 길이 제곱 이 두 개의 두 배, 이 두 개를 더한 거에 두 배와 같더라. 자, 여기까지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